4년 10월 14일. 자, 오늘 세 번째 하시는 거죠? 세 번째예요.
아니, 네 번째 같아요, 네 번째.
네 번째.
아니요, 세 번째야.
아,
저번에 뭐 모셨을 때 안 했어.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3주째 하시는 거잖아. 자, 4주 지나 됐는데 처음엔 안 했어요.
네.
자, 오늘 또 이제 밭갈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부터 조금 갈고, 이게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 아무 반응도 없을 거예요.
네, 크게,
예, 뭐 장난치나 이러실 거야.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예. 근데 이렇게 미리 예비 동작을 좀 하고, 자, 문신하는데 돈이 얼마 들었다고요?
200만 원.
몇 번에 걸쳐서 했어요?
네 번에 걸쳐서 했어요.
네 번씩이나.
예, 한 번에 50만 원, 예.
아, 이거 받은 게 한 돈 1,000만 원 받지. 그 200만 원 받고 말았어.
그래서 깎아준 거예요, 400인데.
400인데 깎아준 거란 말이에요?
예.
또 다 아는 사람이 또 깎아줬구만 또.
예.
자, 이제 좀 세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그분들도 참 애써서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 땀 한 땀 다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근데 여기 다 머리가 다 나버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문신한 말짱 꽝이잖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머리가 이제 꽉 차가지고 이제 기계랑 같이 콜라보해서 이제 모델로 서야지 뭐.
<laughs>
네. 본인이 났는데 누가 뭐라 할 거야. 본인이 났는데. 그리고 이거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니까. 나는 그 얼굴 문지는 거 한번 갖고 와봤으면 그거 좀 문질러 갖고, 내가 해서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이제 그거 사다가 이제 여자들도 해보라고 그래요.
하나 있어요. 갖고 왔어요, 하나. 음.
여자들은 얼마든지 하거든요.
음,
남자들이 문제죠. 여자들은 얼마든지. 이제 좀 각질이 이렇게 하얗게 떨어져 나와야 돼요. 이게 사람들이 각질이 쉽게 떨어지는 줄 알아. 약간만 쑥 돌려보세요. 예. 각질은 나와요. 지금 여기서 보면 하얗게 이제
음,
각질이 나와야 이제 그 올백추로가 들어가서 빠르게 성장시킨단 말이에요. 아니, 처음부터 왔을 때 문질러 했어야 되는데 처음엔 뭐 생각도 못했지. 이렇게 하는 생각도 못하고
네.
음,
생각도 못했어요.
뭐 문신했으니까 그냥 말았는데, 문신한 자리에 머리가 났으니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뿐만 아니라 머리가 잔뜩 나버렸어요.
음.
그 앞에도 나고 있으니.
왜냐하면 말이 필요 없어요. 실력 앞에는 말이 필요 없는 거야. 아니, 문신할 때도 되게 아팠을 건데.
아, 예. 눈물이 핑핑 돌죠.
예.
예. 시간도 많이 걸려요. 1시간 정도.
이거는 찍 해봐야 5분이에요. 아, 나는 이런 데는 더 시원하고 좋더라고. 이런 데는, 이 밑에는.
음,
음,
살결, 이게 여긴 지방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네, 조금 지방했어요.
여긴 좀 지방이 없으니까, 예, 아프죠.
없어요. 아파요.
여기 조금.
예,
아이, 그래도 뭐 여자 죽을 만큼 아프지는 않아. 나도 해봤어, 다.
예, 예.
내가 왜 하냐면, 내가 이제 그 계속 이걸 하면서 흰머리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이거 하다 보니까 내 머리가 많이 빠지니까 나보고 당신 머리가 별로도 없으면서 뭐 머리 난다고 그 소리를 해. 그래서 내가 아, 이거 그거 아니구나.
그렇죠.
내가 이걸 해보니까 진짜 머리숱이 많아졌어요.
네,
음,
그리고 이 내가 속머리는 내가 볼 수 없잖아.
네,
그 여동생이 와서 보더니 오빠 진짜 머리가 많이 속이 까매졌다 그래.
어,
왜냐하면 겉머리는 우리가 하얄 수 있고 뭐 염색하면 되지만 속머리는 계속 자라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속머리가 까매져야 되거든.
네.
오늘 또 벌집 쑤시네, 벌집.
딱 5분만 했어요. 5분만.
예?
5분만 딱 시간 체크.
아이, 10분씩 안 해줘요? 나 이건 나 뭐 나도 돈 벌어야 되는데 뭐 10분씩 해줘 이걸?
예.
4분 40.
예?
충분해. 아, 5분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컨셉이.
딱 5분만 하면 돼.
예.
여기 M자 양쪽으로 M자 부분 요 부분 있잖아요. 이 지금 가운데는 좀 많이 났으니까 이 M자 부분만 좀 더 확실하게 해야지.
음.
아마 멘트까지 넣어서 한 1분 남았어.
네, 지금 5분 지나가게 있습니다.
예. 멘트 한 거 빼야지. <laughs> 아니, 뭐 일은 정확하게 해야 돼요.
음.
네,
이왕 하는 거 뭐 문신도 해보셨으니까 알잖아요. 아프다는, 고통스럽다는.
음.
근데 이거는 고통스럽지는 않아요.
음.
아니, 내가 이 고통스럽게 하려면 이거 하고서 안 하지? 안 해드리지. 그냥 본인이 하라고 그러지. 근데 본인이 하라고 그러면 잘 못해.
네,
왜냐하면 이를 악물어야 되는데 잘 안 하더라고. 그거 저 뭐 이렇게 송곳 가서 긁는 것도 안 하더라고.
네,
근데 이 기계로 이렇게 하면 되면 뭐 따다다다다다다 하면 하다 보면 여기 요 부분을 좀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마 이런 데 까칠까칠 할 거예요. 손으로 만져보면 새로 나온 것들은 까칠까칠 하거든.
네,
왜냐하면 이제 그것이 나와가 솜털 같은 게 나와서 굵어져. 그럼 까칠까칠해요.
아이, 오늘 저 맛있는 거 사셔야 되겠습니다.
아유, 고생 많습니다.
고디가 두려워서 전진을 안 하면 저 지는 겁니다. 이게 3단이에요.
네.
아까 2단으로 해서.
7분이 넘었습니다.
예.
우리 그만합시다, 이제.
예, 이제 소변 마려우신 모양이네. 이제 뭐
예, 그만해야 됩니다.
<laughs> 아파.
소변 마려운가 봐. 아프니까 눈물도 나고.
아, 그만해야 돼, 그만.
아니, 아까 여기를 2단으로 했으니까 좀 3단으로 해야지.
네.
집에 가서 또 사모님이 뭐 하고 왔어? 그러면 3단으로 하고 왔어? 그래야지. 2단으로 했다 그러면 놀았다 그러잖아. 여기 아마 시청자들 보시면 여기 문신한 게 다 표가 날 겁니다. 이렇게 이 부분은 문신해갖고 까맣고, 근데 지금 여기 앞부분이 지금 많이 났어요.
네. 네.
이렇게 여기가 문신했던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문신한 건데 여기가 지금 새카맣게 많아진 거거든요.
네. 그렇죠.
아니, 머리털 있으면 뭐하러 문신해? 문신 없이 이제 했는데, 뭐 옛날에 어떤 탤런트는 맨날 뭐 바르면 뭐 쓰고 머리 난다고 하더니 하다 안 되니까 자기는 모델이 그냥 문신을 했더만 다.
음.
아이고, 얼마나 거짓말해서 팔아먹었을까. 응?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만든 개발한 것도 다 거짓말로 치는 거야.
그렇죠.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음.
여기가 딱딱해요.
음.
여기가. 그러니까 딱딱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운동선수들 보면은 굉장히 그 피부가 만질만질 이게 뭐 바들 부들부들한데, 그것처럼 피부가 호흡을 잘 해야 되거든.
네.
숨구멍이 열려서.
오케이.
됐습니다. 예.
자, 8분.